아니 누나 가게 이름을 모르면 어떡해.
브레이크 리젠 일 분 전입니다.
하하이 하하이. 김, 김가네. 어이 김가네.
네, 한 그릇부터 갑니까? 지금 가야 될 것 같은데.
어, 준비하고 가자.
그래, 안 그래.
한 그릇부터 가겠습니다.
돈이 없다 돈이.
미리 오세요. 자리 잡고 있, 있겠습니다.
아 진짜. 아유 고생했다.
가볼게요.
알았습니다.
아유 고생했다 고생했다. 그치.
바로 두 그릇 갈게요, 형님들.
안 해놔요.
두 그릇.
<laughs>
아니, 네 마리 다 뜨는 거야, 이번 거?
네, 네 번이, 네 마리 다 뜨는 타임.
그치 뭐라고요?
아, 어시스트 꺼주세요. 아데나.
바로 넘어갈게요.
있는데. 와, 너 위 안 좋겠다.
아데나요.
야, 형이 팍을 먹었는데?
형, 어시 켰어요?
안 켰는데? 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왜 그러?
야, 사 번에 찍자고.
그 일반이 아닌 거 아니에요?
네, 사번. 아니, 나, 자, 아니야. 파티도 달라.
아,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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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적 들어오네요, 삼 번에.
자, 싸우자. 고. 자, 대만, 여기.
이게 더 파는 조금 더 가져와.
자. 야, 이제 이거 죽이고 대만 법사 죽여 배려버리게. 잡으라고 냅둬버리자.
네.
다이 배려. 자, 올 배려.
불벨.
어차피 우리가 아이템 먹었어. 자, 글말 행정가 들어와.
글말 행정관.
자, 글말 행정가.
블루진 마을 창고 열두 시 방향으로 오시면 돼요, 행정관.
예, 꿀.
자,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제가 찍을까요? 찍을 사람 있나요?
어, 티버, 티버 양이 찍어주세요.
찍었어요, 찍었어요.
잠깐만요. 어, 찍었어요, 찍었어요. 확인.
좋습니다. 사냥 갑시다. 어머, 기분 좋아라. <laughs>
기마링, 기마링.
뭐, 뭐, 쟤네도 뭐 나왔나 본데?
에? 설마.
막판에 남는 거? 드레이크 막판 거 뭐 나왔나 봐. 아, 시, 뭐 먹었나 보네, 마지막 거에.
아, 그거까지 먹을걸.
아, 희귀대장 나왔네.
아. 희귀 장신구.
야, 우리가 더 좋은 거야. 우리는 완제야.
카르디슈 리젠 오 분 전입니다.
카르테씨.
자, 카르디씨 먼저 자리 잡죠, 형님들.
네. 게이게이.
자, 개미굴 오 구역, 오 구역으로 보이세요? 자, 빨리 와주세요.
부산 두덕 운동장이라고 있어요.
리장 나오면은 다클님이 먼저 차요.
맞아, 다크엘님 개쌤.
나왔어요.
자, 갑시다.
네, 다크엘님 하, 하루 부주했었잖아.
나왔네. 바로 앞에 있네요, 여기.
자, 바로 잡자. 녹여버리자.
썰.
저 와도 녹일게요. 그냥 풀박스 원거리도 다 가까이 와. 싹 다 붙어. 법사도 다 붙어. 서버 갈겨. 다 모든 거 다 내려놓고 갈겨. 무시해. 저 오는 거 무시해.
몽기도 드세요. 진주랑.
그냥 딜러. 딜러 그냥.
무섭다.
마법도 날려. 어, 무시해 무시해.
어, 무시해, 무시해. 우리가 더 빨라. 어, 무시해. 자, 못 치는 격수들 어그로 끌어줘. 못 치는 격수도 어그로 끌어. 오케이. 자, 못 치는 격수도 어그로 끄세요.
에버 힐.
어, 죽을 때 됐어. 자, 기억해, 기억해.
에버 힐. 거의 다 잡았어요.
혹시 모르니까. 너무 피달면 너무 점사 나오면 베레타 바로 까르르 배, 까르르 그냥 배. 어이구.
누가 나 치는데.
이거 어그로
반,
에버
끌게요.
반대로인데.
완피요.
칠게요.
어떡해.
오케이. 자, 베레타가 기억나고 와. 죽지 마, 죽지 마. 죽지 마, 죽지 마. 자, 오 번으로 와. 오 번으로 해서 와. 야, 수, 아, 수, 누구냐, 누구냐. 티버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무리하지 마.
만핀데?
네, 붙었어요, 다 이제.
어. 자, 오 번에서 왼쪽으로 오세요. 어그로 끌고, 끌면서 바로 보스에 붙으면 돼. 오 번에서 왼쪽으로 같이 와, 뛰어. 자, 싸우지 말고, 자, 카르디씨. 카르디씨 계속 가. 씨, 우리는 좀비처럼 붙어봐, 카르디씨한테. 어? 미친놈처럼 붙어. 카르디씨 붙어.
와, 살았다.
자기 치면 그냥 어그로 끈다. 자기 점사 맞으면 나, 나 어그로야. 어, 나 갔다 올게. 어, 계속 가버려, 씨. 카르디씨. 좀비야, 우리 좀비 모드로 간다.
아! <laughs>
잡았어! 토그랬지? 배, 야, 토그레!
아,
무양!
뭔데?
어, 빨리! 야, 빨리 무양검! 무양검!
뭐야? 뭐 나왔어?
무양검, 무양검!
토글 됐어요?
죽여! 빨리 죽이고 들어가!
어디, 어디쯤이야?
빨리!
빨리 저, 저거 잡아야 돼요, 앞에 있는 애들.
위치가 어딘지 안 보이네.
죽어! 죽여도
오빠, 오빠, 제 파, 제, 저 따라오시면 돼요. 삼 피 있는데.
오케이.
비켜, 개새끼들아.
토그레!
개새끼들아, 비켜!
안 돼! 제발!
비켜!
복수 먹어라!
비켜! 안 돼! 안 돼, 제발.
안 돼! 먹어야 돼, 씨발! 먹었냐?
먹었나? 먹었나?
여기 있어요, 있어요, 아직 있어요.
아직도 있어! 아직도 있어!
아직 있어, 아직 있어.
아직도 있어!
힐러 형, 힐러 형 버텨요.
아,
아, 들어가질 못하네.
나 힐 되나? 내 힐 되나? 아, 쟤네 녹여야 되는데.
힐러 먹었다, 먹었다!
나이스! <laughs> 이거지! <laughs> 개새끼들아!
이게 코리안 파워다.
수영아!
고맙다.
야, 힐러가 진짜 살린다.
고맙다.
어?
아, 힐러 형 지렸다.
고마워.
아.
자, 잘했고.
<laughs>
고맙다.
아, 개꿀.
자, 거기로 와봐. 자, 행정관으로. 다시 한번.
오케이.
지렸다.
지린다.
행정관 앞으로 오세요.
씨발, 아이템이 나왔는데 토울이 안 돼.
<laughs> 와, 진짜 쫄깃했다, 근데.
이거 오세요. 지금 아- 사진 안 찍히면은 제외예요.
네, 빨리 오세요, 빨리. 행정관 글로딘.
존나 웃기네, 씨.
다 오셨나요?
아신 것 같습니다.
안 오신 분 없죠? 빨리 오세요. 찍겠습니다.
예, 풍선 부는 거 봐. 어, 개웃겨.
찍었습니다.